반갑습니다. 게임 불감증 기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쉬운 게임도 어렵게 하는 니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흑우가 되어버린 디귿입니다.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게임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빠밤.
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전혀 기대가 일도 안 되는 듯한 리액션.
영화만 재밌었네요.
<laughs> 아, 그럼요. 영화는 너무 재밌었죠.
네네네.
여러분들 지금 오해하고 계십니다. 일단은 이 게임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들어보시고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
일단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너무 비싸죠. 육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와우.
모든 플랫폼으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어요.
<laughs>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피씨, 그리고 심지어 스위치로 즐길 수 있습니다.
어, 범용성은 굉장히 좋네요.
네, 근데 이제 스위치는 클라우드 플레이만 지원을 하고요.
네. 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에 발매를 했어요. 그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랑 마블 어벤져스를 만들었던 에이도스 몬트리올에서 개발했고요. 스퀘어 에닉스에서 유통한 게임입니다. 전작 마블 어벤져스가 반응이 좋지 않아서 발매 전에 사람들이 많은 걱정을 했는데요.
네.
하지만 플스나 액박, 피씨 유저 평점이 모두 팔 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청 높네.
그리고 스팀에서는 구십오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압도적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어요. 어떠십니까?
굉장히 생각 외예요, 사실.
그쵸?
네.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거는 트레일러 공개했을 때 그 전투화면 본 거 기억나지 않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거 보고 아씨, 솔직히 다 같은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안 해야겠다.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그랬어요. 이 게임에 관심이 없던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개발사 때문이거든요.
아, 그쵸.
저도요.
에이도스 몬트리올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여기서 개발한 두 개의 작품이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 그리고 <laughs> 어, 마블 어벤져스 두 가지 다 진짜 별로였거든요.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그 섀도우 같은 경우는 툼레이더 시리즈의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마블 어벤져스도 진짜 멀티도 이상하고 진짜
네.
저희가 또 심하게 대했잖아요.
<laughs> 심하게 대했다뇨.
맞아요.
스토리는 좋았어요.
아니, 스토리만 좋았죠.
아니, 스토리만.
그놈들 게임 리뷰.
이 게임은 삼 인칭 액션 게임이에요. 기존 에이도스 몬트리올이 만들었던 게임들하고 같은 view로 게임을 진행을 하고요.
네.
그리고 선형적인 스토리 기반의 게임이에요.
음, 마블 어벤져스랑 비슷하네요.
네, 해당 스테이지들을 진행해 나가면서 이야기를 진행하는 방식이에요.
냄새가 솔솔 나는데.
아니, <laughs>
아, 저, 아, 진행하시죠, 네.
아니, 게임 방식이 그렇다는 거죠.
아, 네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이 게임만의 가장 큰 특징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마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아이피를 가지고 있다는 거.
음,
자, 여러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뭔가요?
네. 우주의 악동.
망나니.
망나니요?
<laughs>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그대로 담겨 있어요, 게임에.
아, 진짜 망나니에요?
네. 얘네는 망나니에요, 망나니.
재밌겠는데?
<laughs>
벌써 재밌겠는데?
그러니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는 팀이잖아요.
네.
여러분들은 플레이 내내 이 게임의 주인공 스타로드가 돼서 이 팀을 이끌어야 돼요. 그래서 이 시스템이 굉장히 재밌거든요.
어.
플레이어는 오로지 스타로드로만 플레이를 하고요.
네.
이 동료들이 지들끼리 계속 싸우고 계속 떠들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대원들끼리 서로 대화로 싸우고 떠들고 할 때 얘네들을 독려하거나 아니면 어느 편을 든다거나 게임을 진행하는 내내 계속 그런 결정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가모라가 A안을 내요. 로켓이 막 욕을 하면서 아니야 B안이 나. 그러면 이제 이 결정을 누가 하냐? 바로 플레이어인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뭔가 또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고 그러기도 하나요?
아, 오.
큰 결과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야 우리는 이 괴물상한테 잠입을 해야 돼. 그루트가 그럼 내가 괴물로 분장을 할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로켓이 아니야 넌 위험해 내가 할게 이러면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루트를 보낼 건지 로켓을 보낼 건지.
네, 그럼 실제로 내가 선택한 애가 철창에 갇혀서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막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거든요.
네.
아, 철저히 같죠?
네, <laughs> 진짜 가둬놓고 넣어요. 물론 큰 줄기는 변하지 않지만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정말 이 리더의 고뇌를 느낄 수가 있죠.
아. 아. 어, 벌써 재밌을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전투도 좀 재밌는 게
네.
네.
다른 동료들은 저희가 조작을 전혀 하진 않지만 이 각자 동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전투 기술들이 있어요. 그 적들도 특수한 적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모라 넌 쟤한테 뭘 해?
네.
드랙스 넌 쟤한테 뭘 해? 이제 막 이렇게 능력들을 순간순간 발휘하면서 게임을 진행을 해야만 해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반딱 전체적인 느낌은 이 스타로드의 고뇌를 그대로 느낄 수 있고요. 진짜 게임을 하다 보면은 로켓한테 욕을 하게 돼요.
아, 그래요?
그만 좀 해, 닥쳐! 이렇게 막.
<laughs>
어, 게임 느낌이 괜찮은데요? 설명만 들어도?
그놈들 게임 리뷰.
아무래도 제작사가 전적이 있으니까 설명만으로는 솔직히 좀 조심스러워지는 부분이 있는데, 전작 그 어벤져스에서 공중을 날아다니며 원거리 공격을 하는 영웅이 한 명이 있었거든요.
아이언맨. 그 느낌인가요?
전투에 있어서 타격감이 좀 궁금하신 건가요?
네네네.
네.
왜 말씀이 없으시지? Yes or no.
<laughs>
<laughs> 이, 맞나 보네. 아이언맨인가 보네.
아니, 이게 장단점이 있어서 그래요. 왜냐면은
아, 그래요? 네.
아, 네네.
원거리 공격은 스타일리시하게 할 수 있어요.
네.
영화에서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스타로드가 움직임이 상당히, 네, 영화에서도 그게 어느 정도 재현이 돼 있어요.
역동적이죠.
막 바닥으로 미끄러진다거나 이제 그러면서 그 스타로드가 쓰는 무기 이제 그거를 이렇게 원거리로 쓰는데 그거 자체는 보기보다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약간 근접전에서 캐릭터의 타격감이 허우적거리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렇군요.
네.
벌써 나왔네.
또 궁금한 게 있어요. 플레이 타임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럼?
플레이 타임, 전체 플레이 타임은 메인 시나리오만 진행하면 열일곱 시간 정도 나오고,
열일곱 시간이요?
네, 모든 숨겨진 요소까지 하면 이십사 시간 정도 되네요.
싱글만 지원되는 거죠?
네, 전작 마블 어벤져스의 아픔을 답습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런 부분은 좀 기대가 되기도 해요. 이 마블 어벤져스도 개인적으로 저는 싱글은 굉장히 괜찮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예 싱글에 이렇게 집중을 했어요. 또 다른 요소가 하나가 있는데 이게 스팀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에스티 상을 받았잖아요.
어제 사운드상 받, 받았더라고요.
아.
아, 진짜로? 난 몰랐어.
유저들이 투표하는 거에서 사운드상을 받았는데 그게 어떤 느낌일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얘네들은 진짜 팔십 년대 엄청 유명했던 그 미국 팝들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죠.
맞아요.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진짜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특히 그 전투 시스템 중에서 좀 재밌는 게 하나가 있는데 작전 회의라고 있어요.
아.
약간 궁극기 같은 개념인데 전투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막 게이지가 쌓여서 그러면 이제 스타로드가 발동을 시키거든요. 얘들아 모여! 이러면 갑자기 무슨 농구 경기 중에 작전 회의 하듯이 동료들이 모여요. 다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막 서로 말을 하는 거예요. 막 우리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제 그 플레이어는 결정을 내려야만 해요. 여기서 얘네들한테 어떤 말을 해줄지. 그러면은 그 말 결과에 따라서 애들이 힘을 더 얻는다거나 아니면 페널티를 더 얻는다거나. 그때 흘러나오는 배경음악 팔십 년대 팝 음악이고, 실제로 아마 제가 미국인이었다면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하는데.
막 그 옛날의 향수라거나.
은행에서 콘서트 티켓팅 할 때 느낌이겠네요.
그리고 솔직히 디자인이 처음에는 저희는 엠씨유만 익숙하니까 좀 별로라고 생각했다가 게임을 플레이하는 순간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솔직히 매력을 모르겠어요.
적이진 않나요?
저도 사실 <laughs>
아니, 스타로드 자체가 엠씨유에 너무 각인이 돼 있기 때문에 트레일러 영상만 보고는 조금 거부감이 들었던 건 사실이에요.
음, 솔직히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으니까.
네네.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코믹스 팬들은 극찬을 했습니다.
아, 디자인에 대해서요?
네.
어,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하죠.
그쵸.
어쨌든 원작이 따로 있는 거니까, 엠씨유가 원작이 아니니까.
그쵸. 반응들이 영 없네요.
<laughs>
<laughs>
아니, 신중한 거라고 해주시죠.
아니, 생각지도 못한 게임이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네, 어떤 게임을 생각하셨나요? 그러니까 딱 여러분들이 처음에 트레일러를 보고 이 게임을 플레이하지 않았을 때는 그 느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냥 마블 어벤져스의 답습일 줄 알았습니다.
저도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처음에 출시하자마자 이슈가 많이 되진 않았기 때문에 기억에서 잊혀진 게임이었습니다.
저도 전혀 안 알아보고 있었었거든요.
그쵸. 다들 그렇게 아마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떤 말을 들어도 어 그렇구나 정도?
음.
왜냐면 플레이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얘기만 들어서는 시스템이 굉장히 참신해요.
지금 이제 얘기만 하신 걸로는 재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확실히.
하지만 플레이 타임을 좀 생각하면 육만 구천 원인데 어, 벌써 결과가 나오나 이렇게?
가격에 비해서 방금 니엔님 말씀처럼 뭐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한 일곱 시간 하면 힘들어요.
예예예.
전체 플레이 타임이.
적당하다.
그래서 저는 나름 적당하다.
어, 이거 약간 억진 것 같은데.
근데 플레이를 해본 입장에서는 이 정도 재미면 뭐 그 정도 돈으로 플레이하는 거는 아깝지 않다.
재미가 있다면 가격은 사실 상관이 없긴 하죠.
난이도는 어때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들의 분위기도 그렇고 전반적인 영화에서 스토리 분위기도 그렇고 좀 가벼운 편이잖아요.
네.
뭔가 무거운 느낌보다는. 그래서 난이도가 좀 어려울 경우에는 좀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난이도는 총 네 가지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최하로 놓고 하시면 그냥 그 쉽게 쉽게 전투도 넘어가실 수 있고 이야기를 그냥 즐길 수가 있을 거예요. 난이도 올리면은 전투가 좀 어려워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전투의 깊이 깊다거나 솔직히 그러진 않아요.
역시 어벤져스, 몬트리올. <laughs> 자꾸 이 단어가 생각이 나네요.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그놈들 게임 리뷰.
이 게임을 사야 되는 이유는 진짜 내가 스타로드 같은 느낌을 여러 방면으로 전해준다.
어, 맞는 것 같아요.
애들이 계속 말을 하고 나한테 계속 선택을 강요해요.
네.
직장 상사들이 돈을 많이 받는 이유가 뭡니까?
음.
결정을 잘해서.
그리고 책임을 지고.
스타로드는 그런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은 직장 상사가 될 수 있는 간접적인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벌써 피티에스 오는데? <laughs> 아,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게임 배경이 우주니까 일단 시각적으로 비주얼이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그리고 그런 우주에서 뜬금없이 들려오는 팔십 년대 팝 음악들.
아, 그건 또 좋을 것 같네요, 되게.
팔십 년대 팝음악 진짜 좋았는데.
흥미롭게 즐길 수 있는 스토리가 있고요.
네.
네.
코믹스 팬들한테는 Easter egg들이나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좀 아쉽긴 하네요. 코믹스를 먼저 접했다면.
그리고 약간 이제 드러나는 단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사지 말아야 될 이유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자막이 통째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또 자막.
아, 안 나오는 경우요? <laughs>
네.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이게 약간 시스템적인 버그로 남아있더라고요, 아직도. 그리고 이제 전투가 약간 레벨 디자인이 조금 아쉬운 거?
몬트리올의 단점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기억하세요.
<laughs>
저희 마블 어벤져스 할 때 자막 부분에서 진짜 싫었던 게 그거 아니에요? 패드 자막?
어, 네네네.
맞아요.
그 옵션을 전부 지원합니다. 자막이 하나만 키는 게 아니라 <laughs> 옵션에 보니까 주변 환경 자막 킬 건지 끌 건지 이런 것까지
네.
아,
들어있어요.
아, 그래요?
오.
그거, 그것 때문에 욕 엄청 먹었잖아요.
네.
옛날에 툼레이더부터.
맞아요. 드디어 그걸 반영했습니다. 여러분, 에이도스 몬트리올이 귀가 막힌 사람들이 아니에요.
소통이 되네.
네.
몇 년 만에 소통이 됐어.
거의 육, 칠 년 동안은 귀 막고 있다가 이제 귀를 열었네.
아, 발전하네.
어벤져스에서 판매량이 바닥을 치니까 드디어 귀를 열으셨군요.
아, 어벤져스.
그놈들 게임 리뷰.
여러분들의 마음을 결정하셨나요?
아, 네. 굉장히 디그님이 많은 질문을 해주셨고, 들어만 봐도 답이 나왔지 않았나.
아, 저도 어느 정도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부정적인 의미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이 영상을 통해서 가오갤 멤버들의 티키타카를 보여줄 수 없는 게 순간순간 애들이 입을 쉬지 않기 때문에 정말 영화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 그렇군요.
아. 음.
<laughs>
<laughs> 니님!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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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사실.
<laughs>
지금 뭐 말씀은 안 드리고 있지만 영상을 보면서 음, 뒤에 답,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게임을 안 사셔도 돼요. 하지만 딱 제가 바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관심도 없던 이 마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대한 평가가 그냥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전 조금이라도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 사실 건가요?
일단 방금 기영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정도 인지도가 올랐어요. 진짜 하나도 관심이 없었고 이런 게임이 있었나 싶을 정도였는데 지금 영상을 보고 기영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구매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고 싶다?
네, 그러니까 반응은 안 좋았지만 저는 한 번 더 몬트리올을 믿어보기로.
오,
왜냐면은 가디언 오브 갤럭시라는 아이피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코믹스를 접해보진 않았지만 스타로드라는 캐릭터 자체가 망난이잖아요.
네.
그리고 팀 정체도 전체도 엉망진창이고 제가 그런 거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음.
근데 이거를 그 시스템에 잘 녹였다고 하시니까 작전 회의라든지 계속 지령을 내려야 되고 팀의 티카, 티키타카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구미가 당기기는 해요.
네네.
하지만 육만 구천 원에는 구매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그럼 만약에 나중에 이제 세일을 하게 된다면 한번 도둑놈이네.
그렇죠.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아, 너무 너무 도둑놈인가?
<laughs>
<laughs>
아니, 어벤져스랑 그 툼레이더 시리즈 마지막 버전에서 너무 되어가지고 그러니까 육만 구천 원에 열다섯 시간을 플레이를 한다? 아직 플레이를 직접 해보진 않았으니까 그 가격이 정말 맞는 가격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구매할 의사는 있다. 생겼다. 저번 와치독스보단 낫다.
와치독스. <laughs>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시스템이 재밌을 것 같아요. 시스템이. 저는 그냥 전투만 하는 줄 알았는데 팀을 이끌어가는 게 굉장히 흥미가 돋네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 디그님은요?
저는 일단 찌마기를 할게요. 어떻게 니님이랑 비슷한데 그 마블 어벤져스도 그렇고 스토리 자체는 워낙 괜찮았기
어,
음,
때문에 요번 작품이 이제 스토리 위주의 게임이라고 하니까 솔직히 그런 부분들은 기대가 되기는 해요. 근데 마찬가지로 가격 대비 시간이
그러니까
아,
저희 이제 기영님이 항상 얘기하시는 게 있잖아요. 게임은 두 시간에 만 원이다.
네.
적당한 가격이에요. 그러면 사실.
네, 가격은 적당하긴 한데 멀티 요소가 전혀 없- 없는 데다가 사실 일반적인 triple A급 게임에 비해서 플레이 타임이 짧은 건 사실이에요.
음,
또 육만 구천 원을 주고 구매를 하기에는 솔직히 선뜻 손이 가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까지 조용히 찜하기 목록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 도둑놈이네요.
그러면 결론은 이제 두 분 다 흥미롭다, 재미는 있을 것 같지만 가격 대비 플레이 타임이 좀 너무 짧은 것 같다라는 결론이네요.
음, 굉장히 긍정적이네요.
네네네.
그래도 어쨌든 이 게임에 대한 이미지가 바뀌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했다고 생각해요. 좋습니다.
잠시만요. 저 일단 지금 찜하기부터 누르고 올게요.
어, 네.
와, 행동력. 저도 바로 켜서 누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이 게임에 대한 흥미가 생기셨는지 댓글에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현실을 살다 보면 우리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되돌릴 수 있는 가벼운 선택부터 돌이킬 수 없는 무거운 선택까지. 순간의 선택들이 모여서 현재 내가 되고 인생이 된다고 하죠. 게임을 통해 진정한 리더를 경험해볼 수 있는 게임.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가오갤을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야,
여러분 어떠십니까? 지갑을 여시겠습니까?
넌
넌 이미 사고 있다.
넌 이미 사고 있다.
So the shepherds found fresh flock.